아낙의 아버지 아르바의 성읍 유다 산지 기럇 아르바 곧 헤브론과 그 주위의 목초지를 그들에게 주었고, 제사장 아론의 자손에게 준 것은 살인자의 도피성 헤브론과 그 목초지이요 또 립나와 그 목초지와 홀론과 그 목초지와 드빌과 그 목초지와 또 베냐민 지파 중에서는 기브온과 그 목초지와 게바와 그 목초지와 제사장 아론 자손의 성읍은 모두 12성읍과 그 목초지들이었더라. 곧 살인자의 도피성 에브라임 산지 세겜과 그 목초지이요 또 게셀과 그 목초지와 또 단 지파 중에서 준 것은 에드게와 그 목초지와 깁브돈과 그 목초지와 또 므낫세 반 지파 중에서 준 것은 다아낙과 그 목초지와 가드림몬과 그 목초지이니 두 성읍이라. 아멘. 이 말씀에서 은혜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본문 말씀에는 레위 자손들에 대한 이제 하나님께서 주신 가나안 땅을 분배를 다 했는데 12지파가 다 분배를 받았습니다. 요셉 지파 같은 경우에는 에브라임과 므낫세, 요셉 지파라는 것이 둘로 나눠져서 땅을 이렇게 얻었으니까 두 배의 복을 받게 된 거죠.
그렇게 많은 복을 모두가 이제 땅을 받아서 받게 됐는데 문제는 레위 지파입니다. 여러분도 아다시피 레위 지파는 제사장의 직분을 감당하는 지파 아닙니까? 그러면서 이 지파는 이제 예배당, 교회에서, 지금으로 말하면 교회에서 이렇게 주의 일을 감당하는 그러한 지파입니다. 그러니까 이분들한테는 사실은 땅이 주어지지를 않는 거예요. 그냥 이분들한테는 주의 일을 하게 되면 나머지 12지파에서 다 받은 것, 그 중에서 10분의 1, 이 11조가 돌아오게 되면 이것을 가지고 이제 이 12지파 가운데서 가지고 온 11조로 레위 지파는 이렇게 생활을 하도록 주님이 만드시는 거죠. 그런데도 레위 지파 사람들이 거할 성들이 필요하잖아요. 그런 거할 성도 없다면, 집도 없다면 어떻게 되겠어요? 그래서 오늘 성경에 레위 자손들이, 이 지파 사람들이, 족장들, 이 사람들 대표자들이 제사장 엘르아살과 여호수아에게, 그리고 이스라엘 자손의 지파의 족장들 앞에 나와서 우리에게도 성읍을 주어서 우리들도 살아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레위 사람들에게 성을 주는 거죠. 이미 다 분배됐는데 분배된 거기서 일부분을 잘라서 레위 사람들이 거주할 성읍으로 나눠주는 겁니다. 그래서 레위 지파 사람들은 일정한 한 곳에 살지를 않고 다른 자손들이, 다른 그런 지파가 땅을 차지한 곳에 가서 흩어져서 생활을 하게 되는 겁니다. 4절에 보면 그핫 가족들이라고 레위 지파의 한 가족이 특별히 오늘 성경에 보면 유다 지파, 시므온 지파, 베냐민 지파가 가지고 있는 땅 중에서 이렇게 제비를 뽑아 13 성읍을 이렇게 받게 돼서 거기서 살게 되지요. 그 다음에 6절에 보면 게르손 자손들은 잇사갈 지파의 가족들과 아셀 지파, 납달리 지파의 특별히 므낫세 반 지파 중에서 제비를 뽑은 대로 13 성읍을 받아서 그곳에 흩어져서 이렇게 살게 됩니다.
7절에는 므라리 자손들이 이제 루벤 지파와 갓 지파와 스불론 지파 중에서 12성읍을 받아서 이렇게 생활을 하도록 했음을 보게 되지요. 이분들은 사실은 이 자손들은 그동안 가나안 땅까지 오는 동안에 예배당이 이렇게 붙박이 예배당이 아니었고 천막으로 이루어진 성막이었잖아요. 그래서 성소와 지성소와 바깥 뜰이 있는 그 모든 기구를 구름 기둥이 움직일 때마다 다 이 정리를 해가지고 그걸 들고 움직이는 일을 해왔거든요. 근데 이제는 가나안 땅에 딱 도착을 했으니까 그러한 일을 할 수가 없게 돼요. 성막 그냥 하나를 예루살렘에다가 이렇게 놔두고는 나머지 모든 지파들, 이 레위 지파들은 전국에 흩어져서 살면서 그 지역에 있는 분들에게 하나님의 말씀, 이 율법을 가르쳐주는 일과 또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일을 감당하게 되겠지요. 그래서 이분들로 하여금 흩어져서 이 사명을 감당하도록 하나님이 그렇게 해 주신 겁니다. 이분들에게는 땅을 주어서 농사를 짓거나 하거나 이걸 하지 않도록 하나님께서 직접 이분들에게 하늘의 양식으로 먹여주시는 것을 약속을 합니다. 그것은 다른 것이 아니라 나머지 12지파가 모든 땅에서 생산된 걸 가지고 십일조를 드릴 때 그걸로 이렇게 생활하도록 해주시는 겁니다. 우리 지금 장로교 통합 측에 수많은 교회들이 있는데 그 많은 교회들 가운데 이 도시의 상가 교회들을 비롯해서 시골 농촌에서 아주 어렵게 목회하는 목사님들, 그래서 그 교회에서 1년 동안 이렇게 헌금한 걸 가지고 목사님한테 기본 생활비조차도 드릴 수가 없는 교회, 이게 70%가 넘습니다. 70%가. 그러니까 나머지 한 30% 정도만 교회에서 이렇게 헌금되어진 걸 가지고 목사님들의 생활이 되도록 이렇게 도와드리는 거죠.
참 안타까우니까 이 일을 어떻게 해야 되냐. 그래서 한 일이 뭐냐면 총회에서 결의한 게 동반성장위원회라는 걸 만들어서 이 교회에서, 우리 교회에서 저 가난하고 어려운 교회를 몇 교회를 맡겨주는 거예요. 그래서 그 교회에서 예를 든다면 우리 교회가 목사님의 기본 생활비 중에서 이만큼은 하는데 30만 원이 모자랍니다. 그럼 30만 원을 저희 교회가 담당을 하는 거예요. 우리 교회가 지금 그거를 담당을 하고 있어요. 몇 교회를. 참 그런 일을 감당하지 않으면 그 교회는 생활이 어려운 거예요. 기본 생활비가 안 되니까 말이죠. 자, 이거를 계속 해왔어요. 그런데 이게 두 가지의 어려움이 오는 거예요. 하나는 기본적으로 이렇게 지금처럼 코로나19나 이런 어려움들이 오면 자연스럽게 성도들의 헌금이 줄잖아요. 헌금을 안 하고 뭐 선교 헌금도 별로 하지를 않게 되면 그 헌금을 가지고 그분들을 돕는 교회들이 어려우니까 못 돕는 거예요. 참 어렵죠. 그러니까 그 도움을 받아야 될 목사님들이 어려워가지고 생활적으로 어려우니까 이게 참 어렵다는 걸 자꾸만 호소하게 되는 거죠. 왜 안 보내주느냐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근데 문제는 어떻게 되냐면 너무 많으니까 이분들을 어떡하냐. 3년간만 도와요. 3년 동안에 이 부흥이 일어나기를 기대하는 거지요. 그 3년 후에는 나중엔 못 도와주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3년만 도와주는 걸로 바꿔놓은 거예요. 참 어렵지요, 목사님들이. 그런데 여러분, 이게 이제 부작용도 또 있는 거예요. 뭐냐면 목회자들의 생활비가 전부 어디서 오게 된다. 그 가운데는 거의 90%, 거의 100%를 아예 그냥 지원을 다 받아야 되는 그런 교회들이 있어요. 아니, 개척한 지 얼마 안 돼서 교인이 뭐 한두 명 있고 뭐 이렇게 되는데 겨우 15명 정도 있는데 이거 어떡하겠어요? 그러니까 아예 100%를 받는 교회들이 생겨나는 거죠. 자, 이 100%를 주는 이 교회, 목사님들이 하도 하도 열심히 하는데 해도 하도 안 되는 거예요. 교회가 부흥이 안 되는 거예요. 이렇게 되니까 이제 어떻게 되냐? 이게 이제 타성해졌기 시작을 해요. 그래가지고 많은 목사님들이 게을러지는 거예요. 게을러져.
이 헝그리 정신이라고, 배고플 때는 내가 어떻게든지 목회를 해서 하나님의 복음을 선포하고 이 교회를 세워 이래야 되겠다 그러는데 그냥 척척 월급이 오니까 뭐 어렵지 않지, 뭐 괜찮지 이렇게 하고 넘어가니까 할 수 없이 3년씩만 돕는 그런 역사가 나타나게 된 거지요. 참 안타까운 일입니다. 서로 서로 힘든 거지요. 근데 문제는 뭐냐? 이래도 안 되고 저래도 안 되고, 총회에서 결의한 게 뭐냐면 목사님들이 이중직을 허락한다. 이중직을 허락한다. 목회를 하면서 다른 직업도 갖고 살아라. 이렇게 이제 나온 거예요. 자, 이렇게 되니까 어느 목사님들은 뭐 택시 운전사도 하시고 야간에 대리 운전도 하시고 택배 기사도 하시고 목사님들이 그렇게 하십니다. 지금 그렇게 하고 있어요. 너무너무 안타까운 건 시찰회를 모일 때 그 목사님들의 얼굴을 보면 너무 기가 막힌 거예요. 노회 때 보면 너무 기가 막힌 거예요. 얼마나 밤에 뭐 이렇게 야간 운전하고 이러니 얼마나 힘들겠어요. 얼굴이 노랗게 떠가지고 이 교회 이 목회도 제대로 안 되고 생활비 버느라고 그렇게 고생하는 걸 보면 너무 가슴이 아픈 거죠. 항상 기도하기는 하나님, 우리 교회가 3년 동안 돕다가 그 교회가 부흥이 못 돼가지고 목사님들이 나가서 야간 운전하고 심지어 어떤 목사님은 고물 장소에 고물 주워다가 그거 팔고 이렇게 그런 일들을 많이 하거든요. 저는 하나님 앞에 기도를 해요. 하나님, 저희 교회 교인들이 정말 하나님께 복을 많이 받아서 3년만 돕는 게 아니라 그 교회가 부흥할 때까지 좀 계속 돕는 그런 교회로 우리 교회를 좀 하나님이 복을 주세요. 이왕이면 원당반석교회 성도들이 크게 복을 받아서 이런 일을 좀 감당하는 교회 됐으면 참 좋겠습니다. 그래서 목사님들이 목회에만 전념하고 하나님의 복음 전하는 일에만 헌신할 수 있도록 은혜를 달라고 기도를 하고 있는데 여러분들에게도 그건 사명입니다. 기도하시면서 하나님 앞에 내게 물질의 큰 복을 주셔서 이런 어려운 교회들을 많이 돕는 우리 삶, 우리 가정이 되게 해달라고 기도해 주셔서 여러분 한 분의 어떤 안일한 내 삶의 그냥 축복만을 위한 것이 아니라 이 축복이 담장을 넘어서 다른 사람에게까지 미치는 축복의 역사가 여러분 가정에 꼭 임하여서 많은 선교사님들, 많은 교회를 돕는 일에 여러분들이 크게 하나님 앞에 헌신하며 영광 돌릴 수 있는 축복된 삶이 이루어지기를 간절히 축원을 드리겠습니다. 각자